관광 여행 프로그램은 레저 크루즈, 여행사 등에 관련된 기술과 지식, 그리고 자세 등을 익힙니다. 특히 마케팅, 판매, 상담, 컴퓨터 예약 등의 초점을 맞춰 관광과 여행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부문을 접목시킨 프로그램입니다. at uh, the markham campus we offer the school of tourism which is the uh, flight services program so we train cabin crew and flight attendants we also do travel uh, services so um, tour operators uh, call center operators for travel agencies uh, tour guides all types of uh, related uh, tourism and travel kind of uh, focused courses 2학기가 되면 관광서비스나 회의, 컨벤션, 학회 등의 전문적인 과정을 거치며 3학기와 4학기에는 소믈리에, 음식과 와인, 웨딩플래닝, 스파경영 등의 과목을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 재학생들에게는 150시간의 직업훈련과 선택호흡의 기회가 주어지는데 세네카의 유니폼을 착용하고 직업훈련을 하는 격식있는 실전대비 준비과정으로 We have a really strong focus in our School of Tourism for a field placement, co op, externship opportunities. So every one of our students in the School of Tourism has an external experience with some employer.

실무 과정에서 꼭 필요한 그게 없으면 취업을 못할 정도로 되게 중요한 시험들인데 그거를 여기서 학교 공부를 하면서 취득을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러닝센터라고 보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수업을 따라가는데 힘든 부분이나 그런 거를 무료로 이제 튜터가 저한테 지원을 해주는 그래서 저 같은 유학생들에게는 되게 유익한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일주일에 두세번 정도는 무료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상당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은 향후 관광 지리학, 고객 서비스, 호텔 프론트, 여행 가이드, 여행 코디네이터, 여행 내저 상담가, 크루즈 전문가, 이벤트 플래너 등 다양한 분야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사람들과의 이제 그 커뮤니케이션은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커스터머 서비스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제 친구들하고도 토의좀 좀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공항에 가서 이제 직접 가서 비행기 앉아 보고 아무래도 좀 승무원이 어떤 거인지 아니면 공항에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것 같아요. 항공 서비스 과정은 내학기의 관광 여행 프로그램으로 실력 있는 항공 승무원을 양성하며 분야에서 가장 중시되는 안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항공사에서 필요로 하는 승객 안전과. 기술, 지식, so the benefits of taking the two-year program with Seneca College of uh, Flight Services is that they can work well anywhere in the industry. Okay, so whether they're going into becoming a flight attendant or um, working in a hotel, a travel agency, a wholesaler, anything to do with travel and tourism, the program preps them that they can have there's a wide array of jobs out there for them. 외국어 사용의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본 과정에는 불어가 항공 서비스 프로그램에 포함되어 있으며 1학기에 불어 시험을 본뒤그 결과에 따라 자신의 수준에 맞는 불어 수업을 듣게 됩니다. 저희 학과는 이제 프렌치를 이제 레벨 5 개를 통과를 해야지 졸업을 할수 있기 때문에 그 프렌치가 아무래도 다른 학과에 비하면 좀특화된게 아닐까 싶습니다. 2학기와 3학기 사이에는 케빅의 익스플로러 프로그램을 통해 불어 실력을 향상시키고, 4학기에는 150시간의 무급 현장 실습을 완료해야 합니다. 마지막 학기 때 인턴십을 해야지 졸업이 가능한 과목이 있어요. 그래고 150시간 채우는데 스스로 잡을 찾아서 그 잡을 찾기 전에 이력서 쓰는 법, 자기소개서 쓰는 법, 서치하는 법들을 학교에서 티칭을 다 해주고서 학생들을 필드 내보내요. 그런 과정들을 스스로 하다 보니까 잡차는 법이며, 캐나다 소셜 안에서 제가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짧지만 150시간 동안 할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큰 베네핏인 것 같아요. 졸업 후에는 캐나다 혹은 전 세계의 항공승무원 항공사 고객 서비스 담당자, 항공사 탑승 수속 담당자, they'll be able to get uh, jobs globally Okay, we have many students in the past couple of years that uh, are working now currently for many diverse uh, airlines etihad um, emirates uh, british airways cathay pacific locally air canada sunwing air transat canjet so um, the sky's the limits 본 프로그램의 입학 자격 요건으로는 온타리오 주 고등학교 졸업장을 갖춰야 하며 인원이 초과됐을 경우 신청자의 12학년 영어 성적에 따라 수강 여부가 결정됩니다. 세네카 컬리지의 입학 조건 및 프로그램 정보에 대한 더욱 더 자세한 사항은 해당 홈페이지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